안녕하세요. 김해 지유명차입니다. 분청사기는 조선 전기에 유행한 도자기로 특히 김해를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활발히 제작되었습니다. 분청사기에는 다양한 표현 기법이 있으며 대표적으로 상감, 철화, 귀알, 덤벙 기법이 있습니다. 상감 기법은 표면에 선이나 면을 파고 그 안에 다른 태토나 백토를 메워 무늬를 드러내는 기법입니다. 철화 기법은 태토 위에 산화철 안료로 문양을 그려 넣는 방식으로 힘있는 필선이 특징입니다. 귀알 또는 호추 기법은 굵은 솔이나 귀알로 백토를 바르며 붓결의 질감이 그대로 드러나 역동적인 표면을 만듭니다. 덤벙 또는 담금 기법은 굽을 잡고 백토물에 덤벙 담가 올려 분장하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고 소박한 멋이 돋보입니다. 분청사기는 각 기법에 따라 전혀 다른 미감을 보여주며 알고 보면 더욱 새롭게 감상할 수 있는 도자기입니다. 감사합니다.